안녕하세요. 당신만을 위한 깊이 있는 탐구 오늘 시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과 대요리 문답 해설 자료를 좀 깊게 들여다볼 건데요.
네네.
기독교 십계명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 계명이죠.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사실 뭐 종교적인 교리 내용이긴 한데 저희는 이 말씀의 핵심 의미가 뭔지, 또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는지 그걸 좀 같이 파헤쳐 보고 싶어요.
좋습니다.
왜 이게 가장 먼저 나올까요? 이 근본적인 의미가 뭘지 궁금합니다.
네, 어, 그 첫 번째라는 순서 자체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순서요?
네, 자료를 보면 이 계명이 그냥 뭐 열 개 중 하나 이게 아니고요.
그럼 뭔가요?
나머지 아홉 계명 전체의 어떤 근본적인 토대, 그러니까 뿌리가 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아, 토대이자 뿌리?
네, 다시 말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는 이 명령이 우리 신앙이나 삶의 다른 어떤 기준보다도 가장 먼저, 음, 가장 우선되어야 한다는 거죠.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점, 기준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근데 이 표현을 보면 너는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이게 꼭 당신에게 직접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정확히 보셨어요.
이게 원래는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게 주신 말씀 아니었나요?
맞습니다. 물론 공동체에게 주어진 건 맞는데요. 그럼에도 자료에서는 이 너라는 단어를 통해서 이 계명이 결국에는 그 공동체 안에 각 개인, 그러니까 지금 이 계명을 듣고 있는 당신, 한 사람 한 사람이 직접 받아들이고 지켜야 할 책임이라는 걸 분명히 한다. 이렇게 설명해요.
아, 그러니까 공동체 전체의 명령이면서도 동시에 아주 개인적인 의무다.
그렇죠. 다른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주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의 명령인 거죠.
개인적인 책임이라. 흥미롭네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다른 신들은 구체적으로 뭘 의미할까요? 옛날 이야기처럼 뭐 나무나 돌로 만든 우상 그런 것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게 핵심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그 의미가 훨씬 넓어요.
훨씬 넓다고요. 예를 들면요.
네, 핵심은 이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거나 혹은 하나님만큼 중요하게 여기고 의지하는 그 모든 것.
모든 것이요?
네, 놀랍게도 여기에는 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돈이나 권력 같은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인정, 인기, 심지어는 자기 자신의 능력이나 지혜에 대한 어떤 지나친 신뢰까지도 포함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아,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까지요?
네, 그런 것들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 어, 현대적인 형태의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창조주이시고 또 구원자이신 하나님께만 드려야 할 그 절대적인 신뢰와 경배를 다른 대상에게 주는 것. 이걸 자료는 하나님께 대한 불의이고 반역이다. 이렇게까지 보고 있어요.
아, 불의이자 반역. 상당히 강한 표현이네요.
스스로를 믿는 것조차 우상이 될 수 있다니 참 생각할 거리를 많이 주는데요. 그럼 혹시 자료에서 하나님도 섬기고 또 그런 다른 신들도 같이 섬기려는 그런 태도, 뭐랄까 혼합주의 같은 것에 대해서도 경고하나요?
네, 아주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아, 역시 그렇군요.
네, 자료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은 하면서도 실제로는 주변 민족들의 우상, 뭐 바알이나 아세라 같은 것들을 함께 섬기려 했던 그 혼합주의 때문에 결국 어려움을 겪고 심판받았던 역사를 상기시키거든요.
음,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는군요.
그렇죠. 이런 태도는 결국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거고 하나님을 아주 가볍게 여기는 심각한 죄, 자료 표현으로는 만홀히 여기는 죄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홀히 여긴다. 하나님을 가볍게 취급하는 죄라는 거군요. 그런데 이 계명 본문 자체에서 나 외에는 이 구절에도 좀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하던데요.
아, 네, 맞습니다. 그 부분도 중요한 지점인데요. 나 외에는 이라는 이 히브리어 구절의 뉘앙스가 내 앞에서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다고 해요.
내 앞에서요. 그건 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내 앞에서라는 해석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훨씬 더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아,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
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무소부재, 모든 것을 보시고 전지, 모든 것을 아시는 전능분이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 어떤 형태의 우상숭배나 심지어 마음속으로 품는 혼합주의적인 생각조차도 숨길 수가 없다는 거죠.
와, 내 앞에서라고 생각하니 훨씬 더 직접적이고 강력하게 다가오네요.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다. 이런 의미로 들립니다.
바로 그겁니다.
겉으로만 섬기는 척한다거나 뭐 마음속으로는 다른 걸 더 중요하게 여기면서 하나님도 섬긴다고 하는 그런 태도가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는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어떤 변명도 어떤 타협도 용납될 수 없다는 강한 경고가 담겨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시선 앞에서 우리의 진짜 중심이 무엇인지 다 드러난다는 걸 생각하면 이 첫 번째 계명이 정말 무겁게 다가오죠.
그렇네요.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 제일 계명이 단순히 뭐 하지 말라는 종교 규칙 목록의 하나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하는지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선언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향한 절대적인 헌신과 신뢰. 그리고 이게 그냥 막연한 게 아니라 바로 나, 당신, 개인의 삶 전체에 걸쳐서 책임져야 할 부분이라는 걸 강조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어, 듣고 계신 당신에게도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일까요?
오늘 나눈 이 자료의 관점에서 볼 때 혹시 당신의 삶 속에서 어쩌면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 외에 더 의지하거나 마음속 가장 중요한 자리를 내어주고 있는 다른 신들은 없을까요?
음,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부분이겠네요.
네, 혹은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마음속으로는 세상의 가치와 타협하며 살아가는 어떤 미묘한 형태의 혼합주의는 없을까요?
생각해 볼 지점입니다.
이 첫 번째 계명이 오늘 당신의 삶에는 과연 어떤 울림을 주는지 한번 조용히 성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